아름다우며 언제나 활기가 넘치고 쉬어감과 즐거움이 가득한 이곳은 인천 부평입니다. 하지만 활기차 보이는 부평에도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일제강점기. 그 당시 일본은 서울과 중국을 이을 수 있고 항구와 가까워서 물자 조달에 용이한 인천의 부평을 병참기지로 삼고자 계획을 합니다. 그리하여 부평 산곡동에 일본 육군 병기 제조소인 조병창이 세워지게 됩니다. 이 조병창을 중심으로 미쓰비시 제강과 수많은 하청업체들이 주변에 들어서게 되었고, 부평은 한강 이남의 최대 일본 육군 병참기지가 됩니다. 당시 이 조병창에 근무하였던 사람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위안부에 끌려가지 않기 위해 징병을 피해 또는 각 학교 선생님들의 회유로 이 조병창에 들어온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우리 민족에게도 광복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광복의 기쁨도 잠시, 북쪽은 소련, 남쪽은 미국이 들어와 신탁통치를 하게 됩니다. 신탁통치에 따라서 부평에도 미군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 제이십사 군단이 일제가 세운 조병창과 그 주변 일대를 에스컴시티로 명명하고 기지를 세우게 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미국 대통령이었던 닉슨은 괌에서 아시아 외교 정책인 닉슨 독트린을 발표합니다. 닉슨 독트린 선언과 함께 미국은 아시아에 대한 영향력을 축소하였고, 이는 한반도의 주한미군 감축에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 영향으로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삼십일일 기점으로 부평의 에스컴시티는 공식 해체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매스컴시티의 해체 이후 이곳엔 제오십오 헌병대와 군수품 재활용 공장, 빵공장만이 남아 자리를 지킵니다. 그러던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부터 미군기지 땅을 되찾기 위한 시민들의 목소리가 터져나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팔일 부평 미군부대 우리 땅 되찾기 운동을 시작으로 이천 년 삼월 이십오일 미군부대 이전 주민걷기 대회 캠페인이 펼쳐지고 이천 년 구월 삼십일 부평 미군부대 인간 띠잇기 대회가 실행됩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 삼월 십일일 미군부대 정문 앞 반환 농성까지, 그리고 이천이 년 삼월 칠 년의 여정 끝에 부평 미군기지 반환이 확정됩니다.
을사조약 체결을 적극 지원했던 대표적인 친일파 송병준의 후손들이 국가 소유의 땅을 되돌려달라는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지난 구십삼 년에도 친일파 이완용의 후손이 땅을 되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성장경 기자입니다.
인천시 부평구 한가운데 있는 미군 부대입니다. 주민과 시민단체의 노력으로 미군 부대가 옮겨가고 십삼만 삼천여 평에 이르는 이 땅이 이천팔 년까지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주민들은 이 자리에 부족했던 학교와 공원 등을 조성할 계획을 세웠지만 갑자기 자신들의 땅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일제강점기 일진회를 만들고 을사조약을 체결하는 데 앞장섰던 친일파 송병준의 후손들입니다.
미군기지 반환이 확정되고 얼마 안 돼서 친일파이자 대한제국을 팔아먹은 농상공부대신이며 경미칠적, 조선총독부 중추원 고문까지 했던 송병준, 그의 후손들이 자신들의 땅이라며 반환 소송을 냈고 법적 분쟁이 시작됩니다. 친일파의 후손들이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걸자 이번엔 독립유공자 민영환의 후손들이 소송을 겁니다. 이 땅이 원래 민영환이 경영했던 목양사의 토지라서 민영환의 후손과도 충돌하게 된 것입니다. 이천오 년 구월 이십삼일 부평 미군기지 구정문 앞에서 인천시민회의와 민주노동당 등은 기자회견을 개최해 시민의 힘으로 되찾은 미군기지를 시민의 품으로 온전히 되돌려받기 위해 십만인 서명운동을 돌입하였습니다. 법원은 이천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 원고 패소로 결론 내립니다. 그러나 친일파의 후손들은 이에 항소를 합니다. 이렇게 이천이 년 구월 삼일에서 이천십일 년 오월 십삼일까지 총 삼천백칠십오 일의 긴 싸움이 이어졌고 법원은 인천 시민들의 손을 들어줍니다.
이후 이천십구 년 십이월 미군기지 즉시 반환이 확정되었고 토양 정화 작업을 시행 후 이천이십일 년 약 팔십일 년 만에 인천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부평 미군기지, 이곳은 일제의 수탈과 함께 분단의 아픔이 서려있는 곳입니다. 우리는 이 아픔을 기억하고 되새김으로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미래에 대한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팔십여 년 금단의 땅, 저는 지금 그곳에 서 있습니다.